무리가 여호와의 전에 헌금한 돈을 꺼낼 때에 제사장 hil기야가 모세가 전한 여호와의 율법책을 발견하고 hil기야가 서기관 사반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여호와의 전에서 율법책을 발견하였노라.
하고 hil기야가 그 책을 사반에게 주매 사반이 책을 가지고 왕에게 나아가서 복명하여 이르되
왕께서 종들에게 명령하신 것을 종들이 다 준행하였나이다. 또 여호와의 전에서 발견한 돈을 쏟아서 감독자들과 일꾼들에게 주었나이다.
서기관 사반이 또 왕에게 아뢰어 이르되
제사장 hil기야가 내게 책을 주더이다.
하고 사반이 왕 앞에서 그것을 읽으매 왕이 율법의 말씀을 듣자 곧 자기 옷을 찢더라. 왕이 hil기야와 사반의 아들 아히감과 미가의 아들 압돈과 서기관 사반과 왕의 시종 아사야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가서 나와 및 이스라엘과 유다의 남은 자들을 위하여 이 발견한 책의 말씀에 대하여 여호와께 물으라. 우리 조상들이 여호와의 말씀을 지키지 아니하고 이 책에 기록된 모든 것을 준행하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쏟으신 진노가 크도다.
이에 hil기야와 왕이 보낸 사람들이 여선지자 훌다에게로 나아가니 그는 하스라의 손자 독핫의 아들로서 예복을 관리하는 살룸의 아내라. 예루살렘 둘째 구역에 살았더라. 그들이 그에게 이 뜻을 전하매 훌다가 그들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너희를 내게 보낸 사람에게 말하라 하시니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이곳과 그 주민에게 재앙을 내리되 곧 유다 왕 앞에서 읽은 책에 기록된 모든 저주대로 하리니 이는 이 백성들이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에게 분향하며 그의 손의 모든 행위로 나의 노여움을 샀음이라. 그러므로 나의 노여움을 이곳에 쏟음에 꺼지지 아니하리라 하라 하셨느니라.
너희를 보내어 여호와께 묻게 한 유다 왕에게는 너희가 이렇게 전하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네가 들은 말을 의논하건대 내가 이곳과 그 주민을 가리켜 말한 것을 네가 듣고 마음이 연약하여 하나님 앞 곧 내 앞에서 겸손하여 옷을 찢고 통곡하였으므로 나도 네 말을 들었노라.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네게 너의 조상들에게 돌아가서 평안히 묘실로 들어가게 하리니 내가 이곳과 그 주민에게 내리는 모든 재앙을 네가 눈으로 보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이에 사신들이 왕에게 복명하니라. 왕이 사람을 보내어 유다와 예루살렘의 모든 장로를 불러 모으고 여호와의 전에 올라가매 유다 모든 사람과 예루살렘 주민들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모든 백성이 노소를 막론하고 다 함께 한지라. 왕이 여호와의 전 안에서 발견한 언약책의 모든 말씀을 읽어 무리의 귀에 들려주고 왕이 자기 처소에 서서 여호와 앞에서 언약을 세우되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여호와를 순종하고 그의 계명과 법도와 율례를 지켜 이 책에 기록된 언약의 말씀을 이루리라.
하고 예루살렘과 베냐민에 있는 자들이 다 여기에 참여하게 하매 예루살렘 주민이 하나님 곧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의 언약을 따르니라. 이와 같이 요시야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속한 모든 땅에서 가증한 것들을 다 제거하여 버리고 이스라엘의 모든 사람으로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게 하였으므로 요시야가 사는 날에 백성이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복종하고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하나님의 기쁨이 되었던 하나님의 사람들, 하나님의 왕들의 공통적인 특징이 있습니다. 또한 회복과 부흥의 시대를 구가했던 그런 하나님의 사람들의 공통적인 특징이 있습니다. 그들이 성전 중심의 사람들이었다는 것이죠. 다윗이 얼마나 하나님의 전을 사모했습니까? 그 성전을 짓기 위해서 모든 역량을 집중하였죠. 그리고 시편 84편 10절을 보면 주의 궁정에서의 한 날이 다른 곳에서의 첫날보다 나은즉 악인의 장막에 사는 것보다 내 하나님의 성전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사오니. 하나님의 성전 문지기로 있는 것이 악인의 장막에서 사는 것보다 첫날보다 그 한 날이 난 더 좋다. 그렇게 사모했던 사람이었습니다. 이 하나님의 기쁨이 되었습니다. 솔로몬, 하나님의 성전 가장 완벽하게 세웠던 사람이죠. 그 시대에 부흥이 있었고 평강이 있었습니다. 히스기야 마찬가지죠.
개혁의 출발점, 하나님의 성전 안에 있는 더러운 것들을 버리는 것으로부터 시작했습니다. 요시야 왕도 마찬가지입니다. 다시 반백년을 어둠과 암울 속에서 무너졌던 나라를 일으켜 세우기 위해서 그가 한 일이 하나님을 먼저 구하고 찾고 난 이후부터 하나님의 성전을 정결하게 하고 또 하나님의 성전을 수리하는 그런 일에 집중을 한 것입니다. 오늘 본문이 그와 같은 하나님의 성전을 새롭게 하는 작업의 연장선에서 일어난 일입니다. 여호와의 전을 이제 무너진 곳을 보수하고 수리하는 성전 수리의 작업을 진행하던 중에 14절을 보면 이제 제사장 hil기야를 통해서 율법책을 발견합니다. 그리고 이것이 요시야의 개혁의 가장 큰 기폭제가 됩니다. 율법책을 발견하고 그 말씀이 다시 들려지고 또 그 말씀이 다시 읽혀지는 것을 통하여서 대회개의 사건이 일어났고요. 19절 이하죠. 그리고 왕과 모든 백성들이 언약을 새롭게 갱신하는, 하나님 앞에서 이제 다시 전심으로 하나님을 우리도 사랑하겠습니다. 언약의 핵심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이 우리를 이렇게 사랑하셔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함께 하시니 우리도 그 하나님 떠나지 말고 하나님을 전심으로 사랑하겠습니다. 이게 은혜 언약이죠. 우리가 이렇게 하면 주님께서 복 주실 것입니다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은혜 주셨으니 우리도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여호와를 순종하고 그의 계명과 법도와 율례를 지키겠습니다. 31절. 그렇게 언약을 세우게 됩니다. 그리고 이 요시야 시대의 나라는 이제 하나님의 말씀 안에 온전히 귀속된 그런 나라로 그렇게 서게 됩니다. 그게 33절 하반절, 요시야가 사는 날에 백성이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복종하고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엄청난 하나님 나라의 회복이 요시야 시대에 일어난 것이죠. 그 가장 큰 기폭제가 무엇이라고요? 바로 율법책을 발견한 것입니다. 말씀이 발견되고 말씀이 역사할 때 진정한 회개와 진정한 부흥의 운동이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우리 개인이라는 성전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말씀, 디모데 전서 4장 4절 5절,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함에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나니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 짐이라.
하나님이 지으신 모든 것, 무엇으로 거룩해진다고요? 말씀과 기도로 거룩해진다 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지으신 모든 것들이 선했는데 죄로 인해서 무너지고 또 망가진 것들이 있습니까? 그게 우리의 가정일 수도 있고 우리의 자녀일 수도 있고 그 누군가가 될 수도 있고요. 말씀과 기도로 거룩해집니다. 그 무너진 영혼을 향하여, 그 무너진 공동체를 향하여 말씀을 선포하고 기도의 씨앗을 뿌릴 때 다시 거룩하여지고 회복되고 부흥하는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다시 한번 성전 회복의 핵심은 말씀이 발견되고 말씀이 역사할 때이다. 이 사실을 꼭 기억하고요. 오늘 이 부분을 좀 우리가 묵상했으면 좋겠습니다. 요시야 시대에 말씀이 발견되어졌는데 그 말씀 발견되어진 그 놀라운 그 은혜, 그 은혜에 두 가지의 측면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특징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 말씀 발견에 있어서의 중요한 두 가지의 특징. 첫 번째는 이 말씀, 이 언약, 이 율법책이 우연히 발견된 그런 율법책이었다라는 것입니다. 14절 보면 무리가 여호와의 전에 헌금한 돈을 꺼낼 때에 제사장 hil기야가 모세가 전한 여호와의 율법책을 발견하고, 헌금함에서 이제 돈을 꺼낼 때 우연히 율법책을 발견한 것입니다. 쾌쾌히 먼지 속에 쌓여 있었던 율법책을 발견한 것이죠. 그러니까 우연히 발견한 말씀, 우연히 발견한 찾게 된 은혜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 좀 드리고 싶습니다. 이거 좀 기억하시길 원하는데요. 우리가 하나님의 그 은혜를 누리게 되는 두 가지의 통로가 있습니다. 하나는 우리가 적극적으로 그 은혜를 구함으로, 적극적으로 그 말씀을 구함으로 말씀이 우리에게 찾아와서 은혜가 될 때가 있습니다. 또 한 가지의 통로가 있는데 그게 우연이죠. 우리가 적극적으로 찾거나 구하지 않았는데 우연히 전혀 예측지 못하게, 오늘 본문의 사건처럼요. 그렇게 우연히 하나님의 말씀이 나에게 다가와서 그 말씀이 실제가 되고, 내가 구하지 않았는데 우연히 하나님의 섭리로 하나님의 은혜가 내 삶을 찾아와서 역사하게 되는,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이 두 가지의 통로가 있습니다. 이 우연히 찾아온 하나님의 은혜, 우연히 찾아온 말씀의 은혜, 이것들이 얼마나 많이 성경 가운데 기록되어 있는지 모릅니다. 가장 먼저 들어오게 되는 그 예가 그 룻기를 보면 룻이라는 여인이 하나님의 선물 보아스, 헤세드의 사람 보아스를 만나게 되는 것이 우연이죠. 적극적으로 신랑감을 찾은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저에게 이런 사람 주세요 라고 하면서 그렇게 구하는 것도 필요하지만 그냥 자신의 일상의 삶을 살아가고, 그리고 또 무엇입니까? 시어머니를 향한 신실함을 가지고 섬기고 공경하며 그렇게 오늘 하루를, 오늘의 일상을 열심으로 또 정직하게 살았을 때 우연히 하나님의 은혜가 찾아오게 된 것입니다. 오늘 본문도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전을 수리하고 싶어, 하나님의 성전을 아름답게 하고 싶어, 이 열심을 가지고 정직하게 그렇게 하루하루를 일상을 살아가면서 성전을 수리하고 있을 때, 그때 하나님의 은혜가 우연히 갑작스럽게 찾아온 것이죠. 저는 여러분 이것을 우연을 가장한 하나님의 필연의 은혜다 이렇게 정의하고 싶습니다. 우연을 가장한 하나님의 필연의 은혜. 이와 같은 은혜가 성경 안에 가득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에게 이와 같은 은혜가 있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모두에게 이 우연을 가장한 하나님의 필연의 은혜, 그래서 이 적극적으로 구해서 얻은 은혜가 있죠. 그게 예상하여 얻은 기쁨입니다. 그렇죠. 예상되는 것이죠. 구했으니까 주신 거잖아요. 근데 이 후자, 우연히 찾아온 이 은혜, 우연히 찾아온 말씀, 이것은 뜻밖의 얻은 기쁨인 것이죠. 여러분의 삶 가운데 뜻밖의 얻은 기쁨이 넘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의 일상을 그렇게 하루하루 정직하게 성실하게 살아갈 때, 때로는 그 일상이 내가 원하는 일상이 아니었다 할지라도, 초라하게 살아가는 일상이라 할지라도 그 일상 속에서도 정직하게 성실하게 우리의 삶을 룻처럼, 또 오늘 본문에 나오는 요시야처럼 그렇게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우연을 가장한 필연의 은혜로 우리에게 보아스를 주시고 무엇보다 말씀을 주실 줄 믿습니다. 무엇보다 말씀의 궁극적인 실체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십자가와 부활의 복음의 능력과 은혜를 우리 가운데 갑작스럽게 허락하실 줄 믿습니다. 그 은혜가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일어나길 바라겠습니다. 저 역시 저에게 어떠한 삶의 모습이 당분간 주어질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그 일상을 정직함과 성실함으로 살아가겠습니다. 그 일상이 아무리 초라해 보여지는 일상이라 할지라도, 그런 일상을 살아내야 된다 할지라도 주님께 감사하고 날마다 정결하며 날마다 주님을 향하여 주님을 찬양하며 주어진 일상에 최선을 다할 때 뜻밖의 얻은 기쁨, 우연을 가장한 하나님의 필연의 은혜, 보아스를 주시는 은혜, 말씀, 율법을, 약속의 말씀이 실제가 되는 것을 발견하는 그 은혜를 저 역시도 누리게 될 것을 기대합니다. 오늘 이 큐티 묵상은 이런 기대함으로 가득 찹니다. 여러분 모두에게도, 특별히 우리 제자교회에 이와 같은 놀라운 우연을 가장한 하나님의 필연의 은혜가 넘치게 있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곰곰이 생각해 봤습니다. 이 우연을 가장한 하나님의 필연의 은혜 주시는 이유가 뭘까? 답이 나왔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는 것은 하나님의 주권적인 섭리로 주시는 것이다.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주도하셔서 주시는 하나님의 주권적인 선물임을 알게 하시기 위해서, 내가 구하지 않았는데, 내가 찾지 않았는데 그 은혜가 나에게 찾아온 것은 이 은혜의 주도권이 나에게 있다. 이 은혜의 주도권이, 이 은혜의 주권이 하나님께 있다 라고 하는 것을 깊이 알 수밖에 없는 것 아니겠습니까? 갑작스럽게 찾아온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할 때, 하나님이 나를 생각하고 계셨어? 하나님의 주권적으로 주님의 때에 이렇게 역사하셔. 그와 같은 의의가 있지 않을까요? 그러면 또 이런 생각해봤습니다. 우리가 적극적으로 은혜를 구해서 얻은 은혜들이 있습니다. 적극적으로 은혜를 구해서 얻은 그 은혜의 의의는 뭘까? 또 답이 나왔습니다. 그것은 우리의 간구와 우리의 신음에도 귀를 기울이시고 응답하시는 하나님이 바로 우리 아버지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경험하는 가장 큰 계기가 되기 때문입니다. 간절하게 주님께 은혜를 구하며 도움을 구하며 나아갈 때 응답하시잖아요. 그때 우리는 야, 하나님께서 내 기도 들으셨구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셨구나. 크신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시구나 라고 하는 것을 경험하게 되는 계기가 되죠.
그러니까 우연을 가장한 하나님의 필연의 은혜를 경험할 때는 하나님의 크심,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의 일방적인 그 선물을 주시는 크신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고요. 적극적으로 은혜를 구해서 얻은 그 은혜를 누리게 될 때는 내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는 나의 아버지가 되시는 하나님의 따뜻함을 느낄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이 두 가지 은혜가 여러분에게 충만하게 넘쳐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무엇보다도 이 우연을 가장한 하나님의 필연의 은혜 꼭 누리시길 바라겠습니다. 우연히 발견한 말씀이라는 것이 이렇게 말씀 발견의 첫 번째 특징이었고요. 그리고 두 번째 특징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언제나 그 자리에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주님은 언제나 그 자리에 변함없이 계셨고 계신다는 것이죠. 성전에서 율법책을 발견했습니다. 주님의 말씀은, 주님의 율법책은, 주님의 언약은 성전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그 자리에 계속 있었을 뿐이죠. 문제는 그동안 그 생명의 말씀, 은혜의 말씀인 언약궤를 찾지 않았던 그들이 문제였고, 그 생명의 말씀에 무심하였던 그들이 문제였고, 그리고 그 생명의 말씀을 사랑했다가 떠나버렸던, 변심하였던 그들이 문제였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은 언제나 그 자리에 계셨다라는 것을 알고 계십니까? 언제나 그 자리에서 우리를 기다리시는 주님이신 것을 여러분 아십니까? 우리가 죄를 지을 때에도, 우리가 타락하여 넘어졌을 때에도 성령님은 우리 안에서 신음하심으로 그 자리에 계십니다. 그리고 다시 그 주님께로 돌아가 우리 안에 계시는 예수님의 옷자락을 붙잡기를 원하시고요. 언제나 그 자리에 계시는 그 주님 안에 있는 말씀을 다시 펼쳐 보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주님을 너무 외롭게 하지 마십시다. 주님은 언제나 그 자리에 함께 하십니다. 언제나 그 자리에 계십니다. 그 주님을 외면하지 말고 오늘 한번 곰곰이 묵상해 보십시오. 혹시 주님의 말씀이 먼지 쌓여서 방치되어 있는 그런 나의 삶의 모습은 아닌가? 먼지 쌓여 있는 성경책은 아닌가?
주님을 먼지 쌓여 있는 내 영혼의 다락방에 가두어 놓고 나는 살고 있지 않은가? 사랑하는 여러분, 언제나 그 자리에 계시는 그 주님, 그 주님의 말씀을 이제 펼치시길 바라겠습니다. 먼지를 털어내고 그 말씀을 펼치고 그 말씀을 다시 우리의 마음속 가장 소중한 곳, 우리 영혼의 지성소에 그 말씀을 갖다 놓고 그 말씀을 읽을 때 요시야가 경험한 뜨거워지는 마음, 회개의 놀라운 역사, 그리고 회개 후에 찾아오는 용서의 은총, 그리고 부흥, 우리 모두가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이 시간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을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성도님들에게 임하기 원하는데 적극적으로 은혜를 구하며 나아갈 때 주님 응답하시고 귀를 기울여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케 하시고, 때로는 우연을 가장한 하나님의 필연의 은혜, 그래서 보아스를 만나고 예수님의 사랑을 깊이 만나는 뜻밖의 얻은 기쁨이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일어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그 자리에 계신 그 주님, 혹시 먼지 쌓여 있는 말씀이라면 우리가 털어내고 다시 그 말씀을 우리의 지성소에 놓고 말씀을 통한 회개와 부흥이 일어나는 삶이 우리 성도님들, 우리 제자교회 삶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나 어디 거할지라도 주 날개 나를 지키네. 그 그늘 아래서 나 주님을 노래하네. 외롭고 험한 길에 내 믿음 연약해져도 기다려 주실 수 있는 주님. 나 어디 거할지라도, 나 거할지라도 주 날개 나를 지키네. 그 그늘 아래서 나 주님을 노래하네. 외롭고 험한 길에, 외롭고 험한 길에 내 믿음 연약해져도 기다려 주실 수 있는 주님, 늘 나의 곁에, 늘 나의 곁에 계시며 내게 말씀하시네. 내가 너를 사랑한다. 넌 두려워 말라. 나 사랑하리 당신을 신뢰하리. 그 마음 내가 살아 숨쉬는 동안 주님. 우리 한 번 더 고백하겠습니다. 나 어디 거할지라도, 나 어디 거할지라도 주 날개 나를 지키네. 그렇습니다, 주님. 그 그늘 아래서 나 주님을 노래하네. 외롭고 험한 길에, 외롭고 험한 길에 내 믿음 연약해져도 기다려 주실 수 있는 주님. 늘 나의 곁에, 늘 나의 곁에 계시며 내게 말씀하시네. 내가 너를 사랑한다. 넌 두려워 말라. 나 사랑하리, 나 사랑하리. 당신을 신뢰하리. 그 마음 내가 살아 숨쉬는 동안 늘 나의 곁에, 내 곁에 계시며 내게 말씀하시네. 내가 너를 사랑한다. 넌 두려워 말라. 나 사랑하리. 당신을 신뢰하리. 그 마음 내가 살아 숨쉬는 동안, 나 숨쉬는 동안, 나 숨쉬는 동안, 나 사는 날 동안, 나 사는 날 동안 주님.